안녕하세요. 링크 스페셜 데이 그 두 번째 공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랭보 역을 맡은 정욱진입니다. 여러분 공연 즐겁게 보셨나요? 네. 스페셜 데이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선물을 준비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지금부터 이 추첨함에 저희가 한 명씩 추첨을 해서 저희 세 명의 사인이 담긴 뮤지컬 랭보 프로그램 북과 MD를 한 분께, 그리고 티켓링크 3만원권 상품권을 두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딜라일라 역의 문경초 배우님께서 티켓링크 3만원 상품권을 받으실 분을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분인가요?
예.
네. 네. 이거 말씀드리면 되나요?
예.
1층 B열 12번.
1층 B열 12번입니다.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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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축하드립니다.
어머, 축하드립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어떻게 하죠 이거를? 네, 챙겨놓을까요?
예.
네네.
자, 다음으로 우리 베를렌 역의 김종구 배우님께서 티켓링크 3만원 상품권을 받으실 또 다른 분을 추첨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1층 N열 14번이요.
1층 N열 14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뮤지컬 랭보 사인 프로그램 북과 MD 세트를 받으실 분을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당첨되신 분은 1층, 다 1층이니까 여전히 1층 Q열 14번입니다. 자, 여러분 경품은요, MD 부스에서 오늘만 수령 가능하니까 나가실 때 꼭 상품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뮤지컬 랭보는 2023년 1월 1일까지 여기 TOM 1관에서 계속되니까요. 앞으로도 뮤지컬 랭보의 여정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내일까지 이어질 링크 스페셜 데이와 함께 행복한 추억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